편한 친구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저 집엔 저희 둘만 있는 거잖아요. 솔직히 불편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도 안 불편하거든요. 편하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저의 다른 모습이 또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사실 좀 걱정되기도 해요. 그런 친구입니다.
동생 같을 때도 있고 친구일 때도 있고 가끔은 누나일 때도 있고 그래서 되게 좋은 친구인 것 같아요. 제가 진짜 고민이 있어서 상담을 할 때는 경험상 나오는 진짜 누나처럼 얘기 들어줄 때도 있고 많이 챙겨주죠.
<laughs> 왜 안 나와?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어?
아, 나 근데 원래 예쁘게 하고 다니는데?
그거 너가 읽어야 돼.
뭘 내가 해 이거.
가면서 심심하면 그냥 접어보라고.
오케이.
한번 먹을 만한 거.
오케이. 지금부터? 지금부터 읽어?
아니 그냥 너 읽고 싶을 때.
그래.
언니 뭐예요? 진짜 간다.
간다.
진짜, 진짜 간다.
<laughs>
간다. 간다.
좋아, 좋아.
진짜 간다. 하늘 예뻐.
갑자기 쨍쨍해졌네.
어, 날씨 좋아.
누군지 모르겠다.
나? 아니, 눈이 아파서. 근데 김이 서려.
김이 조심해야 돼.
아니, 김.
아, 그 김이 말고. 아, 김.
김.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숨 쉬니까 봐봐.
아, 그지. 마스크 벗어.
탈출.
누나 이제 들어가야 된다.
아, 여기야?
어.
아이고.
아, 고생했어.
자, 마스크 하세요. 와, 여기 되게 좋다.
저기서 먹으면 되겠다. 치즈.
응? 응. 돌아서, 돌아서. 방구 꼈어?
<laughs>
내일 프로가 있을 것 같아. 잠깐, 나 저기 한번 갔다 올게.
방귀로?
아니야! <laughs> 이거 찾으러 가는 거야.
아,
자, 갑시다.
에이, 갑시다!
들려?
우와.
들려?
어?
들려?
아니, 안 들려.
왜 매일 일기 써야 돼? <laughs>
<laughs> 한 시간 이상 운동하고 하루에 한 끼는 건강.
나 일기 못 쓰는데. 냉장고. 무시가.
우와.
우와.
대박.
대박. 뒤에 마당 또 있어. 지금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왜?
여기 봐봐.
어? 우와. <laughs> 우와.
근데 다 와도 될 것 같아, 그치?
아, 여기가 대박이다. 여기서 비 오면 여기 밖에서 우리 밖에서 먹으면 되겠다.
돗자리? 돗자리? 이거 뭘까? 어머, 우식아.
뭐야?
방 너무 예뻐.
와, 여기 내 방인가 봐. 와, 너무 좋다. 누나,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어? 어?
이건 뭐야?
아, 여기 네 방이다.
응?
여기 네 방이다. <laughs>
<laughs> 아까 거기랑 되게 차이 난다, 여기.
여기 네 방. 너 푹신푹신한 거 좋아하지?
어.
거기 되게 푹신푹신해.
어휴, 너무 푹신푹신.
여기가 내 방인 것 같아.
거기가 누나, 내가 보니까 여기서 우리 같이 자고 게스트가 저기서 자는 것 같아. <laughs> 왜냐면 내 방이 저럴 리가 없어.
헛소리를.
나 그냥 여기서 욕 깔고 잘게.
아, 그래, 그래, 그래. 참. 근데 진짜 서준이 뭐 어디 자지?
와.
내 방이면 내 방.
근데 여기 2층이었나 봐.
응.
여기 계단이 있어.
어디에? 올라가봐.
오!
올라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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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우와!
야.
누나, 여기 대박이야. 누나!
이거 샀다고? 이거 단수다. 너가 여기 잘래?
응. 나 약간 크면 무서울 것 같아.
<laughs> 내 방 저만하단 말이야. 그럼 다 같이 여기 자자. 네.
여기서 욕 깔고 자도 되고.
이거 singing bowl 가져왔어.
어? 무슨 걸?
명상할 때 쓰는 거. 봐봐.
뭐야?
봐봐.
아침에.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신기하다. 이게 뭐 하는 거지?
이게 나도 잘 몰라.
우와.
그냥 친구 따라갔다가 샀어 그냥. <laughs>
오, 점점 커져.
커져. 너 누워봐. 배에 해보자. 장 어떤지. <laughs> 지금 몰라.
왜? 장이 안 좋으면
그냥 한번 해보자. <laughs> 어떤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몰라. <laughs> 어떤지. 장에 봐봐. <laughs> 울림 있어?
아니요, 없어. 없어, 없어. 어, 있어.
있어? 봐봐.
어, 있어, 있어. 그렇게 하니까 있어.
우식이 장이 아무 탈 없이 <laughs> 건강하게 해주세요. <laughs> 있어?
있어. 신기하다, 이거. 누나, 일로 와봐. 뭐랬어? <laughs>
<laughs> 쓰면 안 되지. 옷 좀 갈아입자.
그래.
너 이거 먹을 거지?
응, 나 하나 지금 먹어.
아까 먹었지?
나 아까 못 먹어서 그거 지금 바지 주머니에 있어.
주머니 그거 먹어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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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거 먹어. <laughs> 아까 준 거.
아니, 아니, 그 지금 어딘지 못 찾기 힘들어, 지금.
이 냄새 어때?
어, 좋아.
지금.
나도 하나만, 나도 내 방에 좀 뿌려줘.
야, 이거 아껴 먹어야 하루에 하나씩 먹어야 되는 거야.
누나, 내 방에 한 번만 뿌려줘.
그러니까 주머니
어, 좋다, 이거.
이거 그거 어디 있어? 그 내일 먹어 그럼.
나중에 먹을게, 찾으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누나 이거 조명 스탠드도 있네.
너 가져갈래?
아니?
갔다 올게.
아유! 아유, 누나는 공간이 많네, 방에.
<laughs>
<laughs> 좋겠다, 씨.
아니, 같이 쓰는 거지.
어? 아, 좋겠어.
같이 쓰는 거.
화장대도 있고.
아니, 같이 쓰는 거지.
좋겠다. 아, 좋겠어.
아니, 진짜.
누나, 밥 먹자.
배고프다.
쥐치. 광어. 누나, 매운탕, 이거 물 어떡하지?
응?
매운탕 뭐라 해?
내가 해볼게.
응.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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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살아있어! 와, 살아있어!
와?
살아있었는데?
아, 나 이거 봤어.
너 이거 먹을 거야?
이게 그 신경이 뭐 봤어.
먹을 거야?
어, 얘 움직이네.
먹을 거야? 넣을까? 저기 넣을까?
어디에?
탕에.
땅에?
탕에.
어.
넣어서 끓여보자 그냥.
그리고 만약에 안 먹을 거면 저 고양이들 주자.
응. 탕은 엄청 끓여버리자 우리가.
좋아.
이거 빨리.
한잔 하자. 어?
너무 커. 짠.
짠.
수고했습니다.
Let's get together, we can talk about the weather.
잘
Almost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now we're all together, and I hope it lasts forever. Got my people here tonight.
그래, 우리 여기서 첫 식사지.
그래.
I love it when we hang around and paint the town blue. And I can't think of anything else I would like to do.
많이 먹나?
We are all connected, and we can make it better to live this life. We can get together and we can talk it over and make it right.
음.
Better together, better together, better together, better.
나 근데 요즘 계속 설사해.
야, 너 좀 똥 얘기하지 말랬지, 여기 와서.
아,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누나가
아니잖아, 네가 그때.
물어봤잖아 그때.
아니야, 네가 똥 싸러 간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매운탕이 됐나? 나 퍼줄게.
응, 난 근데 무랑 방아 잎만 퍼줘.
생선을 안 먹고?
생선은 살만 조금 먹을래. 왜 웃어?
아, 뼈는 안 먹고?
응?
뼈는 안 먹고?
<laughs> 안 먹을 거야.
주먹이 달고.
먹어봐.
문을 열어놓으면 시원할 것 같아.
괜찮다. 맛있다.
응.
맛있는데?
응. 무를 더 먹어, 무.
내가 물 누나한테 다 줬어.
왜냐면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위랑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어.
이런 데서 살아볼 일이 없잖아.
아, 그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게 다 있어.
쳐다만 보고 있어도 난 하루 금방 갈 것 같아.
아, 나 서진이한테 전화해야 되는데.
전화해, 지금 전화해봐.
그 형 요즘에 영화도 엄청 그 운동하는 거 하고 축구 선수.
진짜. 물어보자, 지금. 뭐 먹고 싶은지.
단백질. 아, 느끼해 이거. 바꾸라고 하는데 안 바꿔.
여보세요?
예, 형.
예.
우리 이제 여기 도착했어요, 형.
좀 전에 왔어.
좀 전에?
어.
한 2시간 전에.
아, 내가 근데 오늘 소리를 너무 질러서 목이 조금 상해가지고.
소리?
올 수 있어, 내일?
뭐, 목소리로 거기 가는 건 아니니까.
<laughs> 야.
그러면 기관지에 좋은 음식 준비해놓을까? <laughs>
목에 좋은 음식을 준비해 놓을까, 그러면? 어떻게 할까?
아니, 뭐 말하면 다 나오는 곳인가, 거기?
그럼. <laughs> 지금 운동선수잖아요, 지금. 단백질을 좀 보충하는 그런 식단 어떻게 생각해요?
우지야, 네가 나를 이렇게 생각했었나?
아, 그럼. 난 항상 자나깨나 형 생각이지. 따뜻한 것 좀 먹고 자요, 형.
예.
예, 예. 그럼 내일 뵐게요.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우식아, 거미.
응?
저기 가스레인지 가봐봐.
야, 이거 누나 벌레 잘 잡아?
아니.
야, 큰일 났네. 큰일 났어. 근데 독 있는 것 같은데? 오, 시간 되게 빨리 간다.
맞는 걸 했어.
가자, 빨리. 지금 뽀삐 데리고 나가자.
달방.
달 따러 가자. 뽀삐야, 가자. 신났다, 신났어.
그래, 너 좀 뛰어. 뛰어야지 운동이 되지. 뽀삐 차 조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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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뽀삐 뛰어. 뽀삐 가자. 일단 카트.
매일 일기 쓰기는 오늘도 써야 되는 건가?
어. 아, 숙제 싫어하는데.
내일 하자, 내일.
나 저 색연필 좀.
여기 있어.
야, 우와. 와, 이 붓도 있어.
부시러 할래. 해보자. 아, 실패했다. 실패했어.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laughs> 재밌다. 여기 집이 어떻게 생겼더라, 겉에가. 앞에 문만 그려야 되겠다.
오늘 처음 본 집 때문에 날 엄청 반기는 것 같아 기분이 좋았다.
모재가
우리 앞으로 이 집에서 엄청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 것 같다. 뽀삐.
아주 아주 가끔 무지개를 만나는 기쁨처럼 놀랍고 반갑고 설레이는 고성 우리 집. 하트 뿅뿅. 해피.
무지개 하지 마라.
맞아, 나 무지개 같은 마음으로 살 거야. 근데 그게 어떤 거야? 무지개 같은 마음이?
무지개 같은 마음으로 사는 거?
어, 뭐야?
<laughs> 누나가 얘기한 거잖아. 그럼 어디서 찾아?